아니 교형사님.
아, 예, 아.
아 예 예 예 예 예. 아 예 교형사님.
아, 아, 봉형사.
아 예 예.
아, 안녕하십니까.
아 예. 아 예.
이 봉형사님. 여기 오는데 얼마나 걸리셨습니까?
어 저 한 시간요.
아, 저 진짜 오다가 저 제가 운전하고 왔는데, 와, 진짜 죽어버린, 이게 거의 충청도 오는 줄 알았어요, 진짜.
네. 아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와.
와 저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와 진짜로.
나 여기에 역캠이 살 줄은 몰랐어, 진짜.
와 저도 예.
와, 근데 이, 아, 이분 가끔데 남자친구랑 있거나 이러면 어떡합니까?
일단 중요한 건 급습을 하는 거기 때문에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그런 거 나와도 저희 문제가 아닙니다.
예. 예. 아, 그건 맞, 그건 맞죠.
그건 맞지 않습니까? 솔직히 말해서 뭐 예를 들어가지고 이제 곳곳을 이게 찾다가 뭐 남자친구의 흔적이 나왔다.
맞지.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왜냐면 사전에 다 양해를 구하고 동의를 얻고 하는 거기 때문에
하긴 맞지. 맞죠? 예를 들어 갑자기 방 뒤지다 콘돔 나온다. 진짜 딱 말할 거예요, 진짜로. 아니, 아, 진짜 몰라.
그래서 당신을 불렀어요. 왜냐면 다른 사람이었으면 지켜주려고 이렇게 숨기잖아요.
어. 아니, 전 안 그래요, 진짜.
근데 당신은 바로 보여주잖아요.
아, 진짜 바로 꺼낼 거예요, 그냥.
그냥 근데 콘돔 나오면 대참사 아닌가요?
아, 근데 나오면 진짜 어떡하죠? 아니, 나오면 진짜 뭐야?
나오면 뭐 어떡하죠? 야, 한 슬리퍼 하시네요.
근본이네. 근본이죠. 이게 근본이야, 여러분.
아니 근데 역캠집에 맨발로 가도 됩니까?
아니, 근데 뭐 어때요? 걔도 발냄새 날걸요?
아 그런가요?
어, 그 사람도 나지 않을까요?
아 근데 중요한 건 여기서 두 단위 파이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예. 두단 파이 나오면은 이런- 그럼 저도 이제 다시 무릉무릉해서 신호 <laughs> 돌아가야죠.
아 그렇
아니 두단 파이 집에 굳이 뭐하러 갑니까?
아 잠깐만 호수는 안 찍겠지만 이게 뭔가 좀 으리으리합니다.
어 근데 확실히 이게 포스가 있네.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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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띵동을 누르고 어 작은 강아지로 보여집니다.
어 보니까 귀엽네요 그냥 이 정도 울음소리는 뭐 제가 가능하지.
아 그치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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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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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데려가 데려가 어떻게 데려가 데려가 봐 데려가 봐.
오오오오오 오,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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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데려가 데려가 아 반갑습니다.
아 문월 씨.
아 근데 혼자 사시나요?
아빠랑 같이 사는데 아빠가 오늘 야근이어가지고.
예. 어, 어, 진짜로 아버님이랑 같이 사시는구나.
어. 아 근데 집 레전드네.
와, 뭐야, 집 진짜 좋네. 아, 들어가도 될까요?
네네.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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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뭐야?
어, 이, 뭐야 2층 집이야?
아니, 교형사.
아니, 아니 끝났다.
오늘 조사할 때가 굉장히 많고 끝났다.
끝났다.
이게 역캠집은 제일 중요한 거는 어디부터 가야 되냐? 바로 신발장부터 가시죠.
아.
아 냄새 나는데?
아, 예? 아, 냄새 이런 것도.
각 신발장에 재떨이 있는 애들 있어. 아 진짜로 이 신발장에 이렇게 딱.
예? 자, 그리고 일단 손부터 씻읍시다, 저희.
아, 예, 손.
예, 예, 손부터. 어, 잠깐만. 잠깐, 잠깐.
오?
이거를 벌써부터 했다라는 거는 우리가 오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다 작업을 한 거네요.
아.
개털 때문에 강아지가 털이 많이 나잖아요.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이거 이건 개털이 아닌데 곱슬거리는 거.
뭐.
아 뭐?
아이 진짜 아니.
역캠이야, 역캠.
아, 아니 그러니까 남자 남자.
역캠. 아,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역캠이야. 아, 문원이 실물로 보니까 어때요, 교형사?
아 저는 괜찮아요.
와 진짜로 캠이더라.
예?
아니 이거 누가 사준 거야 이거 킹체년 옷.
아, 얘 옷 잘 입어. 지가 막 입고 그래.
아니 자기가 PH1인 줄 알아. 이 주황색 입고 이거. 아니 진짜로 재떨이 같은 거 있다니까 여기 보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버지 거죠?
아니요, 제 거예요.
어, 어, 아, 아, 진짜요?
아.
네.
어, 등산을 즐겨 하세요?
아니, 한 번밖에 안 신었어요.
어, 그러네.
한 번 신었다고요?
어,
거의 이 정도면 어몽계의
한 번 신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거 한 번.
대장님급인데 이거? 아니 이거 한 번 신었다고?
어, 어, 잠시만.
어?
응?
이거는 딱 문월님 건데?
아니 그게 아니라 신발 아
아, 여기 여기 여기부터 가야지. 오케이.
음.
여기 무슨 방입니까?
저희 아버지 방이에요.
어, 어, 자 여기.
잠깐만 잠깐만 어.
네.
어, 어, 이렇게
아 이게 그거구만.
전설의 옷. 오케이. 이거 나중에 뭐 가능합니까?
오. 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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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너가 이거는 조금 약간
아 내가
어, 잠깐만.
이거.
뒤에 속옷 있어. 속옷, 속옷, 속옷 있어.
아!
속옷.
어, 왜 나한테 그래? 아 이거 일반인이 이런 옷 입으면 안 되는데.
어. 왜 왜 왜 왜 왜?
폴리스? 이거 뭡니까 경찰?
아 이거 경찰 사칭했네.
이것도.
우리 사칭했네.
아 이거 이거 사칭했네.
어 이게 잠시만요. 이 자크를 어디까지 이게 다 잠그시는 거예요?
아니야, 여기, 여기까지밖에 못 잔 거예요.
보여줘. 아니 아니, 아니 증거.
아, 저, 저.
이거 뭡니까?
아, 그거 예전에 찍먹 한번 해보고 바로.
어, 좀 칠 줄 아시나요?
아 저 같은 경우는 어릴 때 별명이 김강석.
예. 예? 아, 어, 예, 한번 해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일반 많이.
귀멸의 칼날 만화책 세트. 아, 이거 재밌는 건가요? 이거 좀 잘 아시나요?
아 이 만화 레전드지.
아, 레전드입니까?
아 레전드. 이거 안 봤다고?
아, 어, 안 봤어요.
와.
이 새끼.
아,
이걸 안 봐? 진짜 여기 있네. 여기에 뭐. 아.
2017년 5월 25일 이후로 꼭 지켜야 할 것.
술 먹지 않기, 담배 끊기.
아, 무슨 소리예요?
자, 자. 여기 어디 담배 끊기가 있어요, 여기.
인간은 인생의 방향을 결정할 규칙을 가지고 있어야 한다.
와, 야, 뭐야.
왜 명언충 명언충 뭐야?
어. 인간 사회는 안정된 것이 하나도 없음을 기억하라.
아, 정말요, 어떡해.
그러므로 성공에 들뜨거나 역경에 지나치게 의기소침하지 마라. 소크라테스.
와, 근데 그걸 안 적었네.
야.
소크라테스의 진짜 명언은 이거야.
뭔데요?
여자는 본인이 불리한 상황에 눈물을 흘린다. <laughs> 진짜인데, 씨발 진짜 진짜야.
교형사. 아 맞아요? 여기를 또 이렇게 못 봤네. 자 속옷장 어딘지 말해요.
맞네.
정리정돈을 잘 안 해가지고
아
괜찮아요.
막 집어넣어요.
괜찮아요.
아 막 집어넣어요.
괜찮아요.
오케이. 한번 볼게요.
잠깐만 거기 근데 아, 뭐 잠깐만요.
아 오케이.
뭐예요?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케이. 나가 나가 나가. 오케이.
취향 확인 완료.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어디로 가죠?
자 여기 뭡니까? 잠시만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아버 아버지 담배 태우십니까?
네.
아,
아 잠시 종류 말해보세요.
그 고래 그려져 있는 거.
아, 디스 플러스.
디스요. 야 디스면 인정이지. 어 뭐야 방송방이랑 작은 방이랑 같이 있어요?
어 그러네.
오. 어.
어 걸렸네. 누가 줬는겨?
누가 누가 줬어요? 아, 딱 말해 하나 둘 셋.
이거는 펜. 아 그리고 이거 이거 언박
아, 주소를 안다고요?
아.
팬심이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
아프리카 안 쓰는데 트위치에서 쓰는데.
아.
진짜인가 보네. 아, 아, 이, 이, 닉네임까지 나오네.
아, 오케이, 인정, 인정. 인정.
닉네임까지 나오네. 아, 잠깐만. 민교 씨 좀 이따 갑시다.
아, 아, 네.
좀 이따. 좀 천천히 합시다.
아, 나 풀발, 풀발.
아, 예.
쏘리, 쏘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걸릴 것 같아.
어, 어.
아, 근데 이 사람이 약간 게으른 사람이란 걸 난 파악했어.
어, 뭔데?
달력이 8월에 멈춰 있어.
잠깐, 교형사. 예리했어. 8월에 누구를 사귀어서 저기로 이제 계속 멈춰 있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입니까?
아니요, 그냥 이쁜 사진 해놓은 거예요.
어, 네.
근데 이런 말하기 뭐하지만 살짝 발냄새 나는 타입이죠.
어.
아니요.
내 발인가? 어.
아, 이거 그냥 화장품 있는 거예요.
아, 왜냐면 여기에,
라이, 라이터 없겠지?
네, 없죠.
여기에 당연히 라이터랑 담배는 없겠지.
아.
근데 바닥을 봐야 돼. 재가 떨어져 있거든.
와, 미쳤다, 진짜.
와.
진짜 깨끗하네. 어, 잠깐!
반지 뭐야?
커플링이죠?
진짜 아니에요. 진짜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커플링이에요? 저 손에도 안 들어가요.
들어가.
마디 반지예요.
음. 자, 들어가잖아.
들어가잖아.
마디 반지, 마디 반지.
들어가자. 아니, 왜 보여주려, 보여주려.
교형사, 빡하면 정지해요.
아, 들어가잖아.
어, 잡았다.
아, 잠깐만요. 그 진짜, 진짜 몰라요.
어,
아!
아, 진짜 몰라요.
아,
아, 어,
제발.
가세요. Don't touch me.
어, 어.
아, 나 놓다, 진짜.
묵비권을 행사할 수 있고, 그리고 뭐야?
아.
변호사 선임할 수 있고.
할 수 있고, 어, 드디어 잡았구만.
그렇지.
많이 썼어. 딱 봐도, 어, BJ명,
맞네.
아, 그거, 이거 맨 처음에 스트리머 시작할 때.
와.
꽃 이름, 색, 신 이름, 막조합, 동물 보석.
근데 왜 결국 BJ명을 대통령명으로 선택한 거죠?
아니에요!
잠깐! 교형사!
아니에요!
뭐, 아니, 문월입니다.
아니 성 성이 문인 그 아 문월 문월 그래요.
문월. 예, 문월이에요.
이유가 뭐죠?
어. 리액션 팬가입. 양손 옆구리 18개 감사.
뭐야?
어, <laughs> 야, 야, 정말 계획적이구만. 20세기 아이유 23. 땡땡이게 감사. 이거 뭡니까?
아니 아이유 뭐야 너도 그거냐 아이유 코스프레? <laughs> 너도 너가 아이유인 줄 아는 거냐?
어, 어, 실내 컨텐츠.
어 여기 있네.
오케이. 이상형 월드컵.
아, 진짜.
웃음 울음 참기 챌린저.
울음책.
음, 어, 튕기네.
오. 와 근데 미리 이렇게 준비를 다 해놨네.
어, 어, 그러네.
아,
어. 채팅 규칙 정하기, 엑스플릭 강의, 인터넷 물어보기, 매니저님이랑 할 것.
아, 정말.
와 근데 난 솔직히 이렇게 준비하는 BJ 처음 봐.
어, 나 처음 봐. 어, 근데 나 진짜 처음 봐.
나 처음 봐. 처음 봐.
어, 이거 진짜,
어.
아, 너무
이건 진짜 처음 보다.
뭐야?
와, 이거 뭐야?
정말요.
아, 이런, 아, 교형사. 이거 우리 취지에 안 맞습니다. 이 사람 이렇게 되면 더 이게 좀 약간, 어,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을 거 아니야.
맞지? 지금 당신을 꾸며내는 우리가 그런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래, 우리는 당신을 지금 벗겨내는 거예요.
네, 제발, 제발 접어주세요.
어, 아, 진짜로.
어.
불편한 채팅이 보, 보일 경우 닉 언급 자제하면서 매니저에게 어, 격리 조치하기.
아, 경리. 경리.
물음표 읍이라는 말은 하지 말기.
오, 야, 뭐야?
와, 뭐야?
아,
이건데?
야, 나 이야.
어, 너무 쪽팔려 어떡하지?
저 이거 끝나고 우리 읍부랑 읍준이 되는 거 아닙니까?
아, 저희 읍 붙이면 안 돼요.
그런 거 아니죠? 어, 오케이.
아 너무 쪽팔려.
어.
혹시 모르게.
선글라스 22,000원, 티모 모자 16,480원, 경찰 모자 만원, 안경 13,900원.
어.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아니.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어, 걸렸네.
이거는
아, 역겹다, 역겨워.
잡았다. 키스샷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러분들?
뭐예요? 뭐예요?
예, 키스샷이 있어요.
제가 입술을 입술을 너무 빨갛게 발라가지고 지우고자.
음. 잠깐만, 그렇기에는 너무 굵은데?
아, 이건 대놓고 자국을 칠한 거야.
그치. 이거는 너무 굵은데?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거야.
어, 뭐 어떻게? 어.
남자친구가 이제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이렇게 된 거야. 진짜로 그 짤이야.
어?
아, 그, 그, 저기
아, 이건 네가 봐.
와 이거는 진짜 너 근데 이렇게 공부하는데 소나 그딴 식으로 한 거냐? 바람 드래곤 이속 증가. 화염, 화염 드래곤 공격력 증가.
어!
어?
이건 진짜다. 이건 빼박이다.
이건 무조건이다.
이건 진짜 빼박이다.
이 이름 뭐예요?
한 사람의 이름을 계속 적어서 동그라미를 계속 쳤습니다.
그리고 본인 이름도 아니야.
누구예요?
누구예요?
누구죠? 이름이? 아 저희 언니인데.
여자 이름이긴 해.
달리 봤어요.
근데 솔직히 좀 놀랐어. 나 이렇게 준비하면서 하는 사람 처음 봐.
어, 어, 나 그렇지. 나 이런 사람 두 단위 말고 처음 봤어, 진짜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진짜로 갑시다. 여기가 무슨 방이에요?
여기가 옷 갈아입고 이제 방송에서 의첸도 하고 이런 데.
왜 봐 그걸?
어, 여기 남자친구 증명사진 이러고 있어.
아, 아.
본인인가요?
잠깐.
아 잠깐만. 아 그거 진짜 잠깐만.
아하이! 성형 확실. 성형 확실. 성형 확실. 빼봐.
성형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근데 이거 뭐 맞고 찍은 건가요, 이거?
에이.
아니 부었어요.
그럼 이, 이분은 언니인가요?
빨리 빨리 했어야 돼가지고 사진이 없어가지고
오케이.
어.
밑에는 속옷입니다. 아니 서랍 서랍 서랍
아, 나 진짜 속옷 방패. 자, 서라,
아니 아까는 저기가
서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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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랍
서라, 서라.
속옷이라며.
아, 속옷을 왜 이렇게 다 뿌리고 다니죠?
서랍 아니 아니
저기도 속옷이 있었잖아요.
저기가 널었는 곳이에요.
음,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아!
이거 진짜 잡았어. 아, 나 이거 어떡해? 캘빈 클라인 뭐예요?
어? 타네.
아, 이거.
아.
저거 제 속옷이 아니요 브라자잖아요.
백타네. 아 예?
어, 아니에요.
팬티 아니에요?
아닌데 팬티예요.
아 브라예요.
뭔 소?
브라잖아요. 브라잖아요. 스포츠 브라예요.
나 아니야. 난 불알아 했어. 난 불알아 했어. 난 불알아 했어.
어.
아 근데 여러분들 이건 진짜 오해할 만했어요 진짜로.
어 맞지.
어. 야 찾았네. 성냥.
아 백타네.
렌즈.
교형사 뭐라도 찾아야 돼. 아 찾았네.
찾았어. 끝났어.
찾았다.
어?
남친의 편지.
아 진짜? 어 씨발 진짜 남친이다 근데.
문월님 안녕하세요. 땡땡입니다. 빼빼로데이 축하.
저 빼빼로 주신 분.
이 서랍을 봐도 될까요?
아, 그 사람 보셔도 되는데 속옷은 없습니다.
속옷 없죠?
근데 뭐 있는지 모르겠네.
오 여기가 제일 중요한 거.
걸렸어.
걸렸네. 뭔데?
통장.
아이씨. 아 이걸 교형사.
아니 남 남친이 계좌이체 했을 수도 있.
저희만 봅니다.
저희만 볼게요.
어, 그거 아무것도 안 찍혔을 텐데.
진짜 아무것도 안 지켰네.
아 안 쓰는구나.
아 진짜 안 쓰는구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찾았어?
찾겠냐? <laughs> 2층에 다 몰빵했나봐.
야 2층이 진짜야. 2층이 진짜야. 여긴 됐어 여긴 됐어. 야 잘 빠져나갑니다.
아이.
진짜 잘 빠져나가요.
가봅시다.
잠깐만.
아, 2층이.
어 왜? 어 뭐야?
침대 위치 침대 위치 제일 중요하거든.
뭐야 뭐야 뭐야?